어, 여러분, 지금 이 시대가 점점 타락해가고 많은 공동체와 어떤 단체들, 국가들 이런 것들이 타락해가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? 데오빌로여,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. 여러분, 첫 단어가 뭐죠? 데오빌로여. 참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? 사도행전이라는 엄청난 분량과 엄청난 메시지를 담은 이 책이요, 일 차 독자는 바로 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. 어, 여러분, 지금 이 시대가 점점 타락해가고 많은 공동체와 어떤 단체들, 국가들 이런 것들이 타락해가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? 한 사람에 대한 관심이 사라졌기 때문이다. 여러분, 지금 이 시대는요, 수많은 사람들을 숫자로 인식합니다. 제가 이렇게 운전하면서 이렇게 쭉 오다 보니까요, 사망자 수 몇 명, 부상자 수 몇 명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사람에 대해서 인격적으로 대하기보다 숫자로 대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시대라는 거예요. 교회도요, 성도들의 숫자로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많은 공동체들, 국가들, 어, 교회들, 공동체들, 이런 모든 것들이요, 타락해져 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면서 이 사도행전 첫 절을 보니까요, <laughs> 너무나도 감동적인 거예요. 이 책이, 이 엄청난 책이 데오빌로라는 한 사람을 위해서 쓰여졌다라는 거죠. 물론 이 누가가 이 사도행전을 쓸 때 어, 데오빌로도 읽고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회람해서 읽을 것도 생각을 했을 겁니다. 그러나 일 차 독자는 데오빌로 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. 이 공동체 국가의 타락이 한 사람을 인격체로 여기지 않고 숫자로 여기기 때문이었다면 이 타락을 막는 방법은 그 사람을 숫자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인격체로 여기고 그 사람과 나의 인격적인 관계를 쌓아가는 것이 그 해법이 될 것입니다. 그 방법론은 무엇이에요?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예요. 그 사람을 궁금해해 주는 겁니다. 일단 그것만으로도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과 인격적으로 관계를 형성하고 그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이 위로받고 그 사람을 통해서 도움받는 그 사람들과 여러분은 어떤 관계신가요? 그 관계는 어떻게 만들어졌나요? 아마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이야기를 알 거예요. 여러분이 그 사람의 이야기도 알 겁니다. 서로 간의 이야기가 주고받아졌고 또 그 이야기를 통해서 관계가 형성되고 깊어졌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사람을 숫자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인격체로, 하나의 사람으로 대할 수 있게 됐을 거예요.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? 한 사람 한 영혼을 사랑하라는 거예요. 한 사람 한 영혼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꾸시고 이 세상을 만들어 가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또 그 사람을 그 무엇보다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한 사람을 인격체로 대하라는 거예요. 더 이상 그들, 그들을 숫자로 대하지 말아라. 그들의 이야기를 궁금해해라. 그들에게 너의 이야기를 해줘라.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.